안녕하세요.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쥐띠, 임자년생, 경자년생, 다시 무자년생. 임자년생, 계묘년에는 그래도 크고 크게 나쁘다 좋다 없이 건강을 조금 많이 신경을 쓰세요 했습니다. 어떻게 다들 잘 지내셨죠? 예. 올해 갑진년에 오행으로 생기가 불고 지지기로는 삼합이, 이건 최고의 삼재입니다. 얼마나 듣기가 좋아요. 생기가 불고 지지가 삼합이래. 합이 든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이럴 때 무리하게 투자, 확장, 이전, 뭐 개업 이런 너무 무리한 게, 무리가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다들 무리하게만 안 하면 크게 실이 되지 않아요. 근데 너무 무리하게 영끌이란 영끌을 다 해서 이렇게 무리하게 했을 때는 분명히 실이 큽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삼합에 뭐 생기가 불고 이보다 좋을 일이 또 있겠습니까? 했지만은 너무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마세요. 그래도 나갈 삼재는 끝 마무리가 맑아야 된다고. 그리고 더군다나 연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삼재면 스스로를 다들 조심하잖아요. 인연이 가면 또 전연이 오니까 네, 너무 무리한 확장, 이전 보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방이 서쪽과 북쪽이 좋은 길한 방이십니다. 이쪽으로 가셔서 좋은 기운 받아오시면 조금 더 회복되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나쁜 방이 남쪽과 동남쪽이 흉한 방이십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자년생 65. 제가 참 지난번 자료를 보니까 제가 계묘년에 빵점을 드렸더라고요. 참 나빴다. 아닐 수도 있는데 빵점. 내가 가진 것을 잃는 수. 사람이 됐던 건강이 됐던 돈이 됐던 잃어버리는 수. 어떻게 지혜롭게 현명하게 잘 대처하셨죠? 갑진년 역시 극과 극이 만났긴 하나 오행으로 육갑으로 생이 불고 있습니다. 지지로는 합이니 나쁘진 않죠. 그러니까 지난번엔 제가 빵점을 드렸지만 이번에는 50점이나 드릴 거예요. 인심 후하게 쓴 게 아니에요. 근데 그냥 반은 좋고 반은 나쁘다. 어제는 좋았으면 내일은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자는 복삼재인데 여자이신 분들은 악삼재세요. 삼재로 인해 삼재 팔란이 분다고 하죠. 봄가을에 이게 한번 봄에 가을에 한번 일어날 테니 그때 조금 조심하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좋은 방이 남쪽과 동남쪽이 길한 방이시고 흉한 방위는 북쪽과 서북쪽이 흉한 방이십니다. 자, 요 정도 참고해 주시고, 자, 이제 무자년생. 제가 무자년생을 안 했더라고요, 지난번에. 왜냐면 저희 시아버님이 무자년생이시거든요. 물론 따로 개인적으로 봐드렸지만은 왜 안 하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꼭 넣었습니다. 남자분은 절명삼재랍니다. 아시죠? 절명삼재, 악삼재. 여자는 귀혼삼재라고 합니다. 보통 삼재. 갑진년엔 불과 불이 만났으니 불과 불이 만났다. 불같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너무 너무 큰 불이 나면 잿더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박과 쪽박의 차이, 종이 한 장 차이, 그죠? 이런 분들은 진짜 극과 극이에요. 하지만 이분들은 이제 닦은 공덕이 얼마냐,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서 삼재팔란이 세게 불고 작게 불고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닦은 공덕이 많으신 분들은 뭐 산소, 조상전을 편안하게 잘 해주셨다면 그것도 공덕이잖아요. 그리고 배고픈 사람 밥 주는 것도 공덕이고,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것도 사실 공덕이에요. 그리고 뭐 물 마르니 물 한 잔 떠주는 것도 공덕이에요. 공덕에 있고 없고 차이입니다. 공덕이 있으신 분들은 크게 삼재팔난을 겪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그 공덕줄이 약하면 삼재팔난이 우한의 질병까지 세게 칠 수 있습니다. 요거 아마 어른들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닦은 공덕은 어른들 본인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얼만큼 했어 자랑이 아니라 스스로들 아실 거예요. 나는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절명삼재이긴 하나 악삼재를 복삼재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러니 이제 길한 방이 나쁜 방이 보셔가지고 참고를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자, 길한 방위는요, 북쪽과 서북쪽이 길한 방이시고요. 흉한 방이 동과 서쪽 흉한 방이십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